안녕하세요, 대유맨입니다. 오늘은 2024년 3, 4월 마늘농사 추비 시기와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에는 난지형 마늘, 한지형 마늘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난지형 마늘은 주산지가 남해안 지역이고 제주도입니다. 그리고 마늘 쪽수가 10에서 16쪽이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한지형 마늘은 주산지는 단양, 의성, 서산으로 이루어져 있고 마늘 쪽수는 6에서 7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쪽 마늘의 대표적인 게 한지형 마늘이고요. 그리고 생긴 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지형 마늘이 알맹이가 고르고 모양도 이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난지형 마늘은 이렇게 크기가 제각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지형 마늘은 장아찌를 많이 만들어서 먹고요. 그리고 불규칙적인 알을 가지고 있고 쓴맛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와 반대로 한지형 마늘은 규칙적인 알과 과일 개형의 산뜻한 향이 나기 때문에 고기에도 자주 먹는 마늘이죠. 오늘은 난지형 마늘 말고 한지형 마늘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한지형 마늘입니다. 네, 우선은 한지형 마늘의 3, 4월 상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지형 마늘에서의 3월은 잎이 2매에서 3매 정도 나오는 시기이고, 그리고 잎 길이가 10cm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한지형 마늘 3월에는 뭘 해야 할까요? 웃거름을 주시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웃거름을 주시고, 그다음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습해 발생과 병해가 나는 시기이고, 그리고 고자리파리가 나오는 시기입니다. 이 추비 시기에는 웃거름도 웃거름이지만 병과 해충 이 세 가지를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를 위해서 1차 추비는 3월 중순에 한 번, 그리고 2차 추비는 4월 초에 한 번, 그리고 3차 추비는 4월 중순에 한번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월 20일 이후에는 추비를 주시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벌마늘 때문입니다. 벌마늘이란 무엇이냐면 마늘잎 사이사이에 새로운 잎들이 자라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잎들이 자라나면은 옆줄기가 터지게 됩니다. 이렇게 터지게 되고 꽃줄기까지 생기는 생리장애입니다. 심할 경우에는 상품 가치를 상실해서 판매할 수조차 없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벌마늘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마늘은 겨울 동안 기온이 높아서 과번무한 경우 일단 첫 번째로 생기고요. 두 번째, 인편 분화기에 과번무한 경우에도 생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도한 수분, 이른 파종 시기, 그리고 질소질 비료를 과다 투입하게 됐었을 때에 벌마늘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이상이 있었을 때도 벌마늘이 생기지만 정상적인 마늘에도 벌마늘이 발생을 합니다. 어떻게 발생을 할까요? 바로 정상적인 생장을 하는 경우에도 추비 시기가 늦어지면 벌마늘 발생률이 증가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4월 20일 이후에는 추비를 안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비 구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나오면은 요소 17kg, 그리고 황산가리 13kg을 웃거름으로 살포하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병해충을 방지를 해줘야 되는데 고자리파리, 여기 보이시면은 애벌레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구더기라고도 하죠. 파리의 애벌레, 구더기라고도 하죠. 이 애벌레들이 이렇게 마늘을 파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더기들도 방제를 해야 되고요. 흑색썩음 균핵병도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색썩음 균핵병도 예방을 미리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웃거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웃거름에는 질소와 황산가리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일단 먼저 질소는 생장하기 위한 주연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소를 줬을 때 생산량 증대와 잎이 자라는 데 필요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과다하게 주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벌마늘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질소를 적당량 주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황산가리입니다. 황산가리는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함량을 높이고 이 황이 마늘의 굴을 키우고 광합성에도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황산가리, 염화가리가 아니라 황이 들어간 황산가리를 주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알리신의 함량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알리신이 무엇이냐? 알리신은 바로 마늘의 향을 내는 단백질입니다. 이 알리신이 높아지면 마늘의 알싸한 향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고품질 작물 생산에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 알리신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황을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황이 알리신을 만드는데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향, 색깔도 높여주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이 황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입니다. 여기에 제가 동그라미를 그려놨죠. 이 구데기를 방제를 해야 되는데요. 이 고자리파리 구데기가 어떻게 하느냐, 뿌리가 난 부분부터 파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먹게 된다고 하면 아래 잎부터 노랗게 말라서 죽게 됩니다. 이 고자리파리는 어디서 많이 나타나게 되냐면 연작하는 밭이라든지 그리고 잘 썩지 않은 퇴비 가축분을 사용하게 됐었을 때 이렇게 고자리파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충이 식물체를 가해하기 전에 3월 상순경에 약효가 긴 약제를 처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흑색썩음 균핵병입니다. 이 흑색썩음 균핵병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냐면 인경에 처음 흰 균사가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흑색으로 전체가 변해서 썩습니다. 이렇게 썩은 것이 포기 전체가 갈색으로 변해서 말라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흑색썩음 균핵병은 농기계에 의해 전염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기계 작업 후에 작업기구들을 깨끗이 세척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약제를 이용해서 방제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약제를 이용해서 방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입제가 아닌 물비료 형태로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마늘 재배하실 때는 보통 다들 멀칭을 해서 재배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칭 재배할 때 이렇게 알비료, 입제를 주게 된다고 하면은 이게 작물에 고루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닐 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빗물에 씻겨 내려가거나 비료 성분이 작물에 작용을 안 하고 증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형 비료보다는 비료 손실도 적고 효과가 높은 이 물비료 형태로 마늘에 주게 된다고 하면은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물에 직접 고형 비료가 닿으면은 나중에 잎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물비료 형태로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비료 3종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복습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요소 17kg, 황산가리 13kg, 그리고 웃거름을 13kg을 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자리파리를 방제, 세 번째, 흑색 썩은 균핵병을 예방을 해야 됩니다. 이거 세 가지를 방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대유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 이건 대유 총진싹 골드, 그 다음에 이것은 대유 코프로싹 S입니다. 먼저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은 암모늄태와 질산태 질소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비유가 발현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물비료 형태로 주는 거를 추천을 드렸었죠. 100% 수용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잔여물 걱정 없이 빠르게 용해가 돼서 물비료 형태로 마늘에 비료를 충전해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은 염화가리가 아니라 황산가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늘에 꼭 필요한 알리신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황산가리보다 요소가 더 많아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15, 27이죠? 질소질이 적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거는 이번 연도의 평년 기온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요번에 겨울이 더웠고 평균보다 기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파, 마늘이 웃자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웃자랄 때는 질소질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참고를 하시되 여기에 보다 질소질이 작은 비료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어떨까 해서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이번 기후에 맞게, 물비료에 맞게 딱 알맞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은 표토시비, 관주는 물론 모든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재배 환경에 맞게 사용성을 편리하게 바꾼 전천후 제제입니다. 마제스티 생육 후기용은 비닐을 벗긴 경우에는 표토 시비를 해주면 되는데요. 표토 시비는 100에서 200평당 10kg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닐을 벗기지 않았을 시에는 300평당 2에서 4kg를 물에 희석해서 관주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총진싹 골드입니다. 총진싹 골드는 백강균과 비티크루스타키가, 그 다음에 유상수화제, 이 3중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의 작용으로 방제가 어려운 토양 속 번데기는 물론, 아까 전에 구데기가 작물들을 파먹는다고 했었죠. 파먹을 때 그 구데기의 소화 중독 및 세포 파괴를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자리파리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놀라운 점, 이것은 유기농업 자재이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안전합니다. 유기농업 자재 공시까지 되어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해충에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해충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총진싹 골드의 사용 방법은 300평당 1.5리터를 물에 희석하여 관주하여 주시면 됩니다. 쉽게 300평당 3통을 물에 희석해서 토양 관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바로 코프로싹 S입니다. 황의 원소기호가 S입니다. 그래서 코프로싹 S이고요. 코프로싹 S는 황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바로 동, 일반 동이 아니라 차세대 구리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도 그냥 황이 아니라 유기활성 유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과 황은 살균으로 유명한 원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 합쳐져서 강력한 살균력과 토양 정화 및 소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병균들을 소독도 할 수가 있고 살균력도 있는데 이 황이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마늘에 꼭 필요한 알리신 생성에도 도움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프로싹 S를 썼을 때 살균 플러스 알리신 생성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것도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안전하기 때문에 이 코프로싹 S로 이번 마늘 농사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 합니다. 그 다음에 코프로싹 S는 물 20리터당 500배를 희석해 주시면 되는데요. 40ml를 물 20리터당 희석하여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24년도 3, 4월 마늘 농사, 한지형 마늘이죠. 이렇게 추비 시기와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대유맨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